안녕하세요, Auto Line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을 기준으로 전세계 방산 업계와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밀 유도 무기 체계인 KGGB에 대해 아주 깊이 있고 상세한 최신 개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스펙 소개가 아니라 KGGB가 왜 중요한지, 어떤 배경에서 개발되었고 실제 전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2025년 현재 어떤 위치에 와 있는지를 하나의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KGGB는 Korea GPS Guided Bomb의 약자로 이름 그대로 GPS 유도 방식을 기반으로 한 한국형 정밀 유도 폭탄 키트입니다. 흔히 미사일로 오해받기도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기존의 범용 항공 폭탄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장거리 활공 유도 무기 시스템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대한민국은 오래전부터 공군의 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고가의 순항미사일뿐만 아니라 보다 효율적이고 대량 운용이 가능한 정밀 유도 폭탄 체계를 필요로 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KGGB입니다. 이 무기는 국방과학연구소와 LIG 넥스원이 협력하여 개발했으며 한국 방산 기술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GGB의 핵심 개념은 단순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MK82와 같은 일반 폭탄은 정확도가 낮아 대량 투하가 필요했지만 여기에 GPS와 관성항법 장치를 결합한 유도 키트와 접이식 날개를 장착함으로써 완전히 다른 수준의 무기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전투기에서 투하된 KGGB는 공중에서 날개를 펼친 뒤 활공 비행을 시작하며 GPS 신호와 내부 관성항법 시스템을 이용해 목표 지점으로 스스로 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조종사는 추가적인 조작을 할 필요가 없고 발사 후 곧바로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생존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2025년 현재 기준으로 KGGB는 단순히 시험 단계나 전력화 초기 단계의 무기가 아니라 실제 실전에서 그 성능이 입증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운용국에서 실제 분쟁 상황에서 사용되었다는 점은 이 무기의 신뢰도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정밀 타격이 필요한 지휘시설, 탄약 저장고, 방공진지와 같은 고가치 목표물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는 점은 KGGB가 단순한 보조 무기가 아니라 전술작전의 핵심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비행 성능 측면에서 보면 KGGB는 투하 고도와 속도에 따라 수십 킬로미터에서 100km에 가까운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기가 적의 방공망 사거리 밖에서 무장을 투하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현대 공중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원형 공산 오차, 즉 CEP가 매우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단 한 발의 무장으로도 목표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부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KGGB가 가진 또 하나의 강점은 플랫폼 호환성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운용 중인 F-16 전투기, FA50 경공격기뿐만 아니라 차세대 전투기인 KF-21에도 통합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특정 기종에만 제한되는 무기가 아니라 공군 전체 전력에 걸쳐 폭넓게 운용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전시 상황에서 무장 선택의 유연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2025년을 기준으로 KF-21 과위 통합 시험 및 실전 운용 준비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은 KGGB의 미래 활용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전자전 환경에 대한 대응 능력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KGGB는 GPS 신호에 의존하지만 동시에 관성항법 장치를 함께 사용함으로써 GPS 교란 상황에서도 일정 수준 이상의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전자전 위협을 고려한 설계 철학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향후 개량형에서는 GPS 외에도 레이저 유도나 영상 유도 방식이 추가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으며, 이는 KGGB가 단일 버전에서 끝나는 무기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플랫폼임을 의미합니다. 2025년 방산시장에서 KGGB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성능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무기는 비용 대비 효율성이 매우 뛰어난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미사일을 개발하고 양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 기존 폭탄에 유도 키트를 장착하는 방식은 훨씬 경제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전 효과는 미사일에 준하는 수준을 제공하기 때문에 예산이 제한된 국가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KGGB는 수출 시장에서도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으며 2025년 현재 여러 국가들이 도입을 검토하거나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술적 관점에서 KGGB는 공군 작전 개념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과거에는 목표를 파괴하기 위해 다수의 항공기와 대량의 폭탄이 필요했다면 이제는 소수의 항공기만으로도 핵심 목표를 정확하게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작전 계획의 단순화, 출격 횟수 감소, 조종사 위험 감소라는 여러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정밀 타격 능력이 향상되면서 정치적 외교적 부담이 큰 민감한 작전에서도 보다 신중하고 선택적인 군사 행동이 가능해졌습니다. 2025년 현재 대한민국 방산 산업의 관점에서 KGGB는 단순한 하나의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인 정밀 유도 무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과거에는 해외 기술에 의존해야 했던 분야에서 이제는 자체 개발과 수출까지 가능한 단계에 도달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는 KGGB 자체의 성공뿐만 아니라 향후 더 발전된 공대지 무기체계와 차세대 정밀 타격 시스템 개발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살펴보면 KGGB는 단일 목표 타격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과 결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목표 정보를 업데이트하거나 무인기와 연동하여 보다 정밀한 타격을 수행하는 방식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2025년 이후 이러한 기술이 본격적으로 적용된다면 KGGB는 단순한 유도 폭탄을 넘어 미래 공중 타격 체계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KGGB는 한국 방산 기술의 현재 위치를 보여주는 동시에 미래 발전 가능성을 함께 담고 있는 매우 중요한 무기 체계입니다. 경제성, 정밀성, 운용 유연성, 그리고 실전에서 검증된 신뢰도까지 갖춘 이 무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공군 전력의 핵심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KGGB에 대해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Auto Line에서는 최신 군사 기술과 방산 소식을 쉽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